자, 일단은 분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배웠냐면 동사를 가지고서 누구처럼 만든 거다? 형용사 역할하게 만든 거다. 동사를 가지고서 형용사 역할하게 만든 게 뭐다? 분사다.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들 지금 준동사를 공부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부정사 배웠고 동명사 배웠고 이제 마지막으로 분사를 배우는 건데 분사가 두 가지가 있다고. 자, ing 현재 분사가 있고 피피 과거 분사가 있는데 잘 들으세요. 이미 우리가 다 배웠던 거니까 여러분 이해 잘 돼야 돼. 특히 ing를 잘 봐야 된다고. ing가 등장하면은 우리가 둘 중에 하나로 판단하셔야 돼. 동명사인지 아니면 현재 분사인지를 판단하셔야 된다. 맞죠? ing로 끝나는 게 나오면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판단해야 돼. 일단 일 차적으로. 그리고 나서 응? 현재 분사를 쓸 것인지 아니면 피피, 과거 분사를 쓸 것인지를 또 따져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사 파트를 굉장히 어려워하지만 굉장히 쉬워. 선생님이 ing가 나왔을 때 이 녀석을 동명사로 봐야 되느냐 현재 분사로 봐야 되느냐 내가 분명히 원리를 다 알려드렸어요. 오늘 다시 한번 반복할 텐데, 그러면 일단은 현재 분사는 언제 쓴다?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했을 때 능동일 때 쓰는 것이고, 피피 과거 분사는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했을 때 수동의 의미가 있을 때 쓰는 거다. 우리나라 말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해가 뜬다 해요? 떠진다 해요? 해가 뜬다라고 하잖아, 우리나라 말로. 그죠? 해가 뜬다는 건 능동이에요, 능동. 어? 해가 떠진다는 말을 쓰면 안 되잖아. 그지? 기차가 떠나다야, 떠나진다야? 떠나다, 도착한다, 출발한다 다 능동관계라고. 예? 물가가 오른다야, 올라진다야? 오르다 능동이죠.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했을 때 능동일 때 ing고 수동일 때 피피를 쓰는 거야. 근데 선생님, 물가, 뭐 기차, 해 이런 것들을 사물 아닙니까? 사물이 뭔가 능동으로 할 수 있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다 틀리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했을 때 능동인지 수동인지 잘 따지라고 했었어. 그지? 그러면 봅시다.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배워봤죠. 독해 시간에. 자, 네 가지를 잘 봐야 된다고. 일단 명사나 대명사 다음에 ing가 떴다. 이거 보자마자 뭐다? 현재 분사다. 알겠어요? 명사나 대명사 다음에 ing가 나왔을 때 이걸 절대 동명사라고 하면 안 된다. 자, 우리 동명사라고 하는 녀석은 여러분들 동명사는 동사를 가지고서 명사 역할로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이미 앞에 명사나 대명사가 있는데 이 녀석이 또 명사 역할하는 동명사였다면 중복은 안 되는 거라고.
그죠? 영어는 절대 의미적으로 형태적으로 뭐가 되면 안 돼? 중복 표현이 되면 안 된다고. 분명히 앞에 명사, 대명사가 있는데 그 뒤에 ing가 동사를 가지고서 명사 역할로, 아, 명사 역할로 쓰이는 동명사였다면 이런 역할 중복이라 안 된다고. 그래서 명사나 대명사 다음에 ing가 떴다? 보자마자 뭐다? 현재 분사라고 하는 거다. 알겠어요? 어. 여러분들 분사는, 분사라고 하는 녀석은 문장 속에 무슨 역할을 한다고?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잖아. 형용사. 그러니까 에? 이때 요 ing는 앞에 나온 명사, 대명사를 설명하는 무슨 역할? 형용사 역할로 쓰인 거다. 형용사 역할로. 알겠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관사 다음에 ing가 나온다고. 관사라고 하는 건 부정관사 a나 an 또는 정관사 the죠. 그죠? a나 an 또는 the 다음에 ing가 떴다. 이것도 뭐라고 한다? 현재 분사라고 하더라. 왜냐면 여러분들 명사가 뜨면 뒤, 아, 관사가 뜨면 뒤에 뭐로 끝난다? 명사로 끝나지. 그죠? 관사가 나오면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고 명사 앞에는 누가 들어갈 자리다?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 예? 이거 간단히 요거 우리가 독해 시간을 봤지만 a pretty girl 하게 되면 예쁜 여자아이. 관사 a가 나왔기 때문에 명사 girl 떴고 명사 앞에는 이 명사를 설명해주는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죠. pretty, 형용사잖아요, 형용사. 그러니까 관사 뒤에 ing는 예? 아, 형용사 역할로 쓰임보다 현재 분사로서 뒤에 명사를 이렇게 설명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구나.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알겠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뭐야, 패턴들이 있단 말이에요. 패턴들이. 응? 응. 그러니까 ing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 ing를 동명사로 봐야 되느냐, 현재 분사로 봐야 되느냐 구분하는 방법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굉장히 쉬운 거라고. 자, 근데 요번에는 자, 관사 앞에 뭐가 나온다? ing가 나오더라. 이 녀석은 뭐라고 한다? 동명사라고 하는 거죠. 관사 뒤에 ing는 현재 분사지만은 관사 앞에 ing는 뭐라고 한다? 동명사라고 하더라. 그죠? 그 다음에 자, 좀 전에 관사 앞에 ing가 뭐라고? 동명사라고 배웠는데 혹시 그 앞에 뭐가 있다? 명사라던가 대명사가 나왔다. 그럼 도로 뭐가 된다? 현재 분사라고 하더라. 이 네 가지 여러분들 규칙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다. 다시 정리. 명사나 대명사 다음에 ing보다 현재 분사다. 관사 뒤에 ing도 현재 분사예요. 하지만 관사 앞에 ing는 동명사가 되는 거야. 그런데 관사 앞에 ing는 동명사이지만 혹시 그 앞에 뭐가 나왔다? 명사 또는 대명사가 나왔다면 이거 도로 뭐로 뭐가 된다? 현재 분사가 되는 것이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응.